자, 이제 마지막 곡선 도로를 빠져나와서 직선진에 들어선 첫 번째 선수. 네, 이어지는 트랙 경기는 여자중학교 사백 미터 결승 경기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. 일 레인 김민지 월촌중학교, 이 레인 조은서 북성중학교, 삼 레인 송한송 합천여자중학교, 사 레인 신정순 경북 성남여자중학교, 오 레인 이민경 송운중학교, 육 레인 노한결 와동중학교, 칠 레인 여설아 송운중학교, 팔 레인 최지선 전남체육중학교. 자, 출발되었습니다. 여자중학교 사백 미터 결승 경기. 자, 금년도 마지막 대 여자중학교 사백 미터 금메달의 주인공은 어느 선수가 차지할 것인가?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삼 레인, 사 레인이 앞서고 있는 거고요. 자, 이제 마지막 곡선 도로를 빠져나와서 직선진에 들어선 첫 번째 선수는 삼 레인 그리고 사 레인. 자, 삼 레인 합천여자중학교 송한송. 자, 삼 레인, 사 레인. 네, 삼 레인, 사 레인 그리고 오 레인.
아, 치열하게 전개되었던 여자중학교 사백 미터 결승 경기. 네, 금메달은 합천 여자중학교 손한승, 은메달 경북 성남여자중학교 심정순, 동메달 숭문중학교 이민경. 여자중학교 사백 미터 결승 경기였습니다.
일 레인 박다혜 충북 명동중학교, 이 레인 진민희 경수중학교, 삼 레인 노한결 와동중학교, 오 레인 이민경 송원중학교, 육 레인 이소희 다산중학교, 칠 레인 신지우 장향중학교, 팔 레인 윤예은 경기 경안중학교.
여자중학교 사백 미터 결승 경기 일 위는 송운중학교 이민경, 이 위는 와동중학교 노한결, 삼 위는 다산중학교 이소희 선수입니다.